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팔일입니다. 연주 의정농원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토마토 밭에 왔습니다. 어, 토마토가 키도 많이 컸는데요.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약 한 이 미터가 컸는데 지주대를 어, 파이프로 어, 박았어요. 파이프로 이렇게 튼튼하게 줄을 다시 메어 주었습니다. 장마철이기도 했어요. 자, 근데 여기 토마토는 어, 아래 부분부터요, 어, 토마토가 익어갑니다. 익어가면은 토마토 수확하고, 이런 어, 오늘 대저 토마토입니다. 대저 토마토, 당도가 높은 대저 토마토인데요. 일명 짭짜리 토마토라고도 합니다. 어, 수확도 하고요. 여 아래 부분은 어, 이렇게 흔하게요, 잎을 따줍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작물이 그러 그러 하듯이요, 바람이 잘 통해야지 과일도 햇빛을 받아서 어, 잘 익고요. 어, 또한 바람이 잘 통해야지 예, 병충해, 특히 토마토 잎에 에, 흰가루병 이런 게 오지, 오지 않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도록요, 잎을 이 아래 부분부터 흔하게 에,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토마토는 어, 또 모기, 모기 퇴치 효과도 참 좋습니다. 모기가요, 어, 토마, 토마토. 이 토마토는요, 토마산이라는 단백질 성분의 향이 나는데요. 이 토마토를 잘랐어요. 어, 주변에 두거나 아니면은 어, 우리 팔 야외 운동할 때, 에, 활동을 할 때, 에, 팔 같은데 노출 부위에 이 토마토를 어, 발라주면은 어, 모기가 아, 근처에 어, 향을 맡고 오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 토마토 대치, 저 모기, 토마토가 토마토 향이요, 어, 모기 퇴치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에 또 토마토는요, 어, 곁가지, 여기 이 곁가지 위에는요, 모든 이 겨수는 어, 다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곁가지를 그대로 두면은 영양 손실뿐만 아니고요, 어, 한 살림을 차려요. 그래서 항상 이 곁가지는 제거를 해주고요. 자, 이것은 또 황금 방울토마토입니다. 황금 방울토마토인데요. 마찬가지로 아래 부분은 같이 잎은 제거를 해주고, 에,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해주어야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에, 지금 요 아래 부분은 지금 수확을 했는데요. 요 하방부터 제일 하방, 제이 하방, 제삼 하방, 제사 하방, 제오 하방, 육 하방, 칠 하방, 팔 하방, 구 하방, 십 하방 요 위에 꽃이 피고 있는데요. 어, 보통은, 어, 뭐, 어, 전문 농가에서는, 어, 판매 목적으로 하는 전문 농가에서는 요 칠 하방까지만 키우고 요 위에, 요 위에는 잘라주는데요. 어, 그러면은 이 아래 부분에 있는 이 토마토들이, 어, 굵은, 굵은 토마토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농가에서, 어, 먹을 목적으로 하는, 어, 토마토는 뭐 조금 잘면은 작으면 어떻겠습니까? 아, 그냥 십 하방까지 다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하, 여기 또 보면은, 자, 요 방제를 한번 해줘야 되겠네요. 칼슘도, 어, 칼슘 부족으로 되면은 모든, 어, 작물에 그리 하듯이 칼슘을, 어, 엽면 시비를 해주면은 좋습니다. 열매가 튼실한 열매가 되고요. 곁가지도 이렇게, 에, 다, 아, 제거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 어, 토마토, 어, 토마토, 어, 수확도 하면서, 어, 여기에 아래 부분에 훤하게요, 바람이 잘 통하도록 잎을 따주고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에 노란 토마토를 익었는 황금방울 토마토를 하나 이렇게 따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보도록요. 음, 엄청 답니다. 엄청 달고요. 이거는 제주 토마토, 제주 토마토도. 자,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